네, 정보통신기술사 기본 이론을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지금부터 손끝에서 시작하는 정보통신기술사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고요. 좀 더 어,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시작하겠습니다.
이번 시간에는 그 수식 문제를 좀 풀어달라는 분이 있어서 제가 좀 작성하게 되는데요. 여기 이제 최근에 이천이십사 년도 이 교시 때 나온 이런 문제 꼭 풀어야 된다고 제가 좀 얘기를 했었는데, 음, 자 보시면 무선 Link Budget 설계 시, 어, 무선망 설계 시 Link Budget 계산하고 아래 조건에서 수신 전력이 십 디비엠이 되기 위한 송신 전력을 푸리스 전달 공식을 이용해서 계산하시오 해서 GT 십 디비, 안테나 사십오 데시벨, 주파수, 거리가 나와 있죠. 어, 이 문제는 Link Budget 유사 문제 풀이라고 해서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놨는데요. 팔십구 회 이 교시 오 번에도 똑같이 나왔어요. 그때 어떻게 나왔냐면 link budget에 대해서 설명하고 아래와 같은 상을 만족하는 로켓가 달에 착륙했을 때 수신 전력이 십 디비엠이 되기 위한 송신 전력 계산하시오. 그래서 어, 이득, 송신 안테나 이득, 수신 안테나 이득, 사용 주파수, 거리 이렇게 나왔죠. 이거를 개념을 잡고 있어야 되는데요. 간단히 얘기하면 뭐 이런 거죠. 지구에 있든 달에 있든 안테나가 있고 안테나가 있어서 얘를 쏴서 이렇게 도달한다. 요 거리가 L이다라는 거죠. 그러면은 음, 우리가 요 수신 피알은 보면은 피티에 여기 gain T에 gain R에 마이너스 L이다 놓으면 되는데요. 엄밀히 따지면은 요 이, 이쪽 부분, 예를 들어서 이쪽 부분에서 loss에 대해서 엘티가 존재하고 이쪽 부분의 loss에 대해서 엘알이 존재하는데 이 부분은 이제 생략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까지 써주면은 만약에 엘티다 엘알이다까지 써줘야 되는데 대부분 시험 문제는 여기까지 나오면은 복잡하기 때문에 이걸 좀 빼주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할 때 기본적인 공식, 기본적인 공식 피알의 피티는 지티의 지알의 사 파이 D분의 람다의 제곱이다. 그래서 요 사 파이 D분의 람다의 제곱이 얘가 L이 되는 거예요. Loss, loss. 그래서 이 loss만 구하면 쉽게 구할 수 있는 거죠. 근데 이 문제에서는 어, 수신 전력이 십 디비엠이 되기 위해, 여기 보면 수신 전력이 십 디비엠이니까 여기가 십 디비엠이란 얘기죠. 그 다음에 송신 송신 전력을 계산하셔. 피티를 계산하는 건데, 자, 지티는 십 디비엠이 있죠. 여기 십 디비. 그래서 얘를 지티를 십 디비를 그대로 넣어주고, 수신은 사십오 디비죠. 그럼 얘를 사십오 디비를 그대로 넣어주면 된다는 거죠. 그러면은 요 뒤에 요 두 가지는 조건이 없기 때문에 빼주고 마이, 요 L 거리에 대한 L만 계산해 주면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자유공간에서 L에 대한 수식은 L은 람다분의 사 파이의 D의 제곱이다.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얘를 자유공간에 대한 전파 손실인데 이걸 디비로 나타내면은 L의 디비 형식으로 나타내면은 십 로그인데 십 로그에 요게 그대로 들어가는 거죠. 그러면은 여기 제곱이 앞으로 나오니까 이십의 로그에 람다분의 사 파이의 D다. 그래서 우리가 V는 F 람다고 요 람다를 통해서 풀어주면은 람다는 F분의 V고 요게 거꾸로 들어가니까 어, 요 수식을 빼주면은 얘는 V분의 사 파이의 F의 D다. 요만 풀어주면 되죠. 그래서 V는 빛의 속도고 C고 그래서 얘를 삼 곱하기 십의 팔 승으로 놓고요. 사 파이 주파수, 여기서 얘기한 주파수 문제에서 사용 주파수는 천 메가헤르츠라고 했네요. 그래서 사용 주파수 여기 천 메가헤르츠니까 십의 어, 구승이 되겠네요. 십의 구승 넣어주고 거리가 어, 이십만 킬로미터에서 이 곱하기 십의 예, 팔 승 넣어주고 사 파이 넣어주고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요걸 계산해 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거를 삼 곱하기 십의 팔 승, 삼 곱하기 십, 십의 팔 승하고 요 십팔 승 없어지니까 밑에 삼 남고 위에 사 곱하기 삼 점 일사 곱하기 십의 구승 곱하기 이 요거를 해주면은 계산기를 두들겨 보시면은 백구십팔 점 사칠 예, 디비가 나오죠. 백구십팔 점 사칠 디비. 그러면 여기다가 L 자리에다가 예, 백구십팔 점 사칠 디비를 넣어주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를 풀어주면은 이거 십 디비엠 백구십팔 점 사칠 사십오, 사십오 해서 십을 해서 요 계산해주면은 여기 십, 십 넘어가면은 당연히 요 십, 십은 없어질 거고요. 사십오랑 예, 백구십팔 점 칠오를 하면은 약 얘는 G, 어, 피티는 백오십삼, 백오십삼 점 사칠, 어, 디비엠이 나올 겁니다. 디비엠, 디비엠, 디비랑 디비엠하고 계산하면은 디비엠이 나온다는 거, 이거 상식적인 거니까 어, 이거 로그를 풀면 돼요. 이걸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여기까지 또 설명하기는 좀 그렇고, 자, 십 로그의 상향로수 분의 절대 로그, 얘는 십 로그의 일 밀리와트 분의 어떤 기준값이기 때문에 요 일 밀리와트가 디비엠이기 때문에 요 디비랑 디비엠이랑 계산하면 당연히 디비엠이 나오는 겁니다. 이게 따라가는 거니까. 그래서 로그까지 헷갈리신 분은 그냥 정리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얘가 백오십삼 점 사칠 디비엠을 계산해 주면 되겠습니다. 이제도 똑같은 문제인데 여기서는 틀린 게 주파수가, 음, 주파수가 틀리네요. 주파수 어, 천 메가옴. 어, 이거, 아, 주파수도 똑같네요. 이것도 십의 구승이고 거리가 얘가 십만이네요. 여기 보면은 얘는 이십만이었죠. 그래서 십만하고 이십만의 그 차이를 계산해 주면은, 네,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L을 아까 그 이십만일 때 이십만일 때 L 값을 예, 백구십팔 점 사육 디비가 나왔고, 요게 L이 십만일 때 계산을 해보면은 백구십이 점 사사 정도 나와서 L 값이 약 육 디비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. 그러면은 얘도 아까 계산한 거에서 육 디비 정도 차이 나니까 백오십삼 점 사칠에서 마이너스 육 디비 정도 빼면은 얘는 어 백사십칠 점 사칠, 약 백사십칠 점 사칠 디비엠이 나올 것 같네요. 요 계산은 요 계산하고 똑같은 거니까 그거 참조해서 푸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런 것들이 계속 연속해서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그 기출문제 풀면서 요 얘기한 것도 이게 이십일 기가 대역이잖아요. 그래서 주파수 대역을 이십일 기가로 놓고 풀면 되는 거고, 또 뭐 똑같은 문제잖아요. 그 다음에 위 거리가 삼만 오천오백오십, 삼만 오천오백으로 놓으면 되는 거고, 송신전력 사 와트라는 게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자, 일 와트는 십 로그의 일 밀리와트분의 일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십의 삼승으로 해주면은 얘는 삼십 디비엠인 걸 쉽게 알 수 있죠. 그래서 이 와트, 우리가 와트를 두 배 하면은 삼 디비씩 증가하기 때문에 이 와트인 경우에는, 이 와트인 경우에는 삼십삼 디비엠을 알 수 있고, 사 와트인 경우에는 삼십육 디비엠을 알 수 있죠. 요거 모르시면은 제 디비 와트 계산한 거 다시 한번 보시고요. 그래서 요 L 값을 구해야 되잖아요. L은 어, 람다분의 사 파이 D의 제곱에서 이거 똑같은 공식이죠. 얘를 디비로 변환하기 위해서 L에 디비로 취하면은 얘도 이십 로그의 람다분의 사 파이 D가 돼서 람다를 우리가 V는 F 람다에서 얘를 다시 치환해서 풀어야 되니까 얘는 이십 로그의 음, V분의 사 파이 E에 어, D에 여기 주파수를 곱해서 계산하면은 요것도 쉽게 약 이백구, 이백구 점 팔구 디비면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백구 점 팔구 디비에서 아까 한 거랑 똑같이 요 L 값을 구했기 때문에 아까 한 거랑 똑같이 요 PR, PT, GT, 지알에서 그 숫자만 넣어서 풀면은 둘 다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예, 숫자 문제는 꼭 정리해 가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수고했습니다.